발딱! 발딱! 아, 잘 쳤습니다. 혹시 모릅니다. 진짜 이렇게 잡히면 끝내라고 이제 밥 준 거야?
네.
와우, 와우이. 올려, 어디요? 마지막 일 점. 끝났어, 이제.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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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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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와. 그렇지. 잘 쳤습니다. 잘 쳤어.
네.
마지막 삼 세트까지 가게 됐습니다.
네.
자, 이번 게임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찾으시네요.
다음 삼 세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불타오르네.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삼 세트. 이길 수 있습니까?
이기겠습니다.
저는 질 자신이 없습니다. 지금부터 삼 세트 마지막 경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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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태형 군 시작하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오! 오! 이제 실력 나오네. 아, 나이스 큐.
이게 리버스라고요.
더블, 더블.
이거 누구세요?
더블이지, 그게. 더블 쿠션.
네.
아, 이제 실력 나오는데? 쫄리는데?
나이스 큐.
긴가요? 긴가요? 짧나요? 긴가요? 아, 긴가요? 김가영 프로님을 좋아하시나요?
LPBA 선수?
예.
아, 예, 좋아합니다.
그래서 긴가요?
아닙니다.
방금 길었잖아.
네.
어우! 사랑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큐. 오! 뒤로 봤어요? 뒤로 봤어요?
아니요.
아, 아깝습니다. 오! 나이스 큐.
죄송합니다.
아, 이 큐질이 달라졌는데? 이제야 십구 점 같이 칩니다. 이제야 십구 점 같이 쳐요. 야, 이십 점 언제 올릴 겁니까?
내일입니다.
내일?
네.
내년에 올리십시오.
이렇게 걸 벗어났습니다.
하하. 어디 건방지게 형이 앉지도 않았는데 일어납니까?
없는 게 눈에 훤히 보입니다.
없는 게 눈에 환히 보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지금. 아주 좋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가라 했잖아, 인마. 빨리 들어가, 인마. 강력한 빠따 스트로크로. 와, 너무 좋냐?
일 점. 일 점.
자, 오케이.
일 점.
자, 나머지 십 점. 좋았어.
이 점.
이제 이빨 안 까고 치니까 샷부터가 달라지죠? 인정?
알겠습니다.
일 점.
Thank you. 자, 배고프다. 빨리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오늘 한 십 킬로그램는 빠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갈비뼈 보이는 거 보이세요? 갈비뼈 보이, 보이잖아요. 자, 이 와중에 뒤돌려치기 득점.
일 점.
천천히 하시죠.
야, 이거 진짜 게임이다. 인정?
아,
인정?
차이가 많이 나는데.
배추였어?
예, 그 정도.
그래, 요즘 김장철이라 그래.
이 점.
아프십니까?
아프다. 이 형의 무서움을 보여줘야겠구만.
아까 저거 같은 공 주지 마세요. 진짜 다쳐요.
아, 또 건방 떠네, 또.
마사, 마사 있는 싸움 공주.
건방 떠네, 또.
반대쪽 좋아요.
야, 진짜. 북중미 월드컵에 저를 섭외하시죠. 이렇게 골 잘 넣는 스트라이커 있습니까? 야, 살벌합니다. 야. 오, 필승 코리아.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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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야, 잘 쳤다. 오, 나머지 오 점.
나머지 오 점.
야,
나 없어?
소리.
일 점.
주당, 어? 쪼댕, 슈퍼 쪼댕. 와, 인정, 인정, 인정.
길 것 같아.
아, 말려주지.
아.
장난아니야?
일 점.
질 것 같은데? 강력한 빠따로 밀어치기. 와! 와!
나머지 이 점.
야! 야, 이거 좆됐다.
기가 막히게 하나 쳤죠?
인정, 인정. 어. 야. 야. 오, 오, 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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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지, 포지션 만들었다. 아, 이거 끝났다. 아, 이것도 포지션 플레이 해야 되는데, 이거. 안 해야겠다.
아, 아,
안 해야겠어. 포지션 플레이야. 어? 없다. 아, 이거 기, 기, 기회를 줘버렸다, 이거.
솔라. 야, 무시하고 그러다가 큰 코 다칩니다, 여러분들. 저점자 무시하지 마세요. 네.
아, 트리플, 아, 진짜 맛있게 먹었다.
아, 인정.
<laughs>
인정. 근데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 그렇죠.
형이 여기서 팔 점 까버리면 어떡, 어떡할 건데? 팔 점 까버리면 어떡할 거야? 그럼 마음이 아픈데 기립박수를 치어 이제.
마음이 좀 아플 것 같아. 네, 그럼 계속 네.
주, 기립박수 준비하고 있어. 일어서 있어 지금.
근데 오 초 남았습니다.
아, 시간도 아, 그래요? 아, 파울이요 그러면?
오 초. 네, 장난이에요, 장난.
음. 야, 형이 무섭습니다. 요즘 고등학생이 무섭습니다. 와, 안 돼, 안 돼.
네.
어렵게 써라, 어렵게.
아, 별로 어려운 것 같아. 쓴 것 같지 않은데.
붙어, 붙어. 좋은 말 하면 붙어라잉.
어, 끝이야, 지금.
아, 끝난 것 같습니다. 야, 무섭다. 이 자네, 자네 돛대 지옥이라고 들어봤나?
다음번에 지옥에서 빠져나갈 겁니다.
원래 돛대에서는 프로들도 지옥에 빠지는 법이다. 오, 졸라 어렵다.
살벌. 야. 번트 된 거 아니다, 진짜.
아니, 뭐, 번트 상관없죠, 이거.
번트 된 거 아니야.
성인인데.
아.
턴.
여러분들, 끝난 것 같습니다. 좆된 것 같습니다. 오! 자! 축하드립니다. 김태형 군 승리! 야.
일 점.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어, 마지막에 그래도 진짜 십구 점답게 친 것 같아요. 팔이 풀려서. 오늘 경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쉽네요.
아, 이게 고등학생이라서 제가 좀 봐준 거를 모르고 또 쉽다고 형을 깎아 내려버리네요.
이 개월 뒤에, 아니, 일 개월 뒤에 성인인데, 성인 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때 이겨주시죠.
아, 그때 이겨달라.
네.
와, 다음 유튜브 각도 만들어주는 정말 감사한 우리, 한번 알아봐도 될까요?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이겼으니까 상품을 골라야 하는데, 팁, 그립, 장갑 중에 무엇을 혹시 가져가실 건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 그냥 초크 하나 더 주시면 안 되나요?
초크를 두 개 달라?
네.
알겠습니다.
튀김 하나 주세요.
예, 초크를 두 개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강요한 거 아닙니다. 가장 싼 걸 가져가는데, 네, 일단은 그렇게 달라고 하니까 그렇게 주겠습니다.
네.
예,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불, 불빠따 유튜브에 출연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러면, 자, 여기서 공약 걸게요. 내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스무 살 돼서 저랑 술 한잔 할 수 있을 때, 그때 와서 같이 유튜브도 재밌게 찍고, 그때는 제대로 제가 오늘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이겨주고, 제가 또 술 한잔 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약속.
네.
남자끼리 약속은 이게 아니고 이겁니다. 약속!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있으면 제가 초크를 두 개를 갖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상품 지급하겠습니다. 당구 칸에서 나온 칸 초크 열어보세요. 두 개인지 아닌지.
두 개입니다.
예, 제가 두 개, 원하는 대로 두 개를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개인 큐 마련하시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개인 큐가 아니었어요. 개인 큐도 아니었고, 처음 오는 공간에서 이만큼 쳤으면 정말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동생, 동생이 당구 미래, 어, 다 미래 당구계의 인재입니다. 진짜. 자, 오늘 한 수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불빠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잘 쳤어.
아, 맞아. 스매크. 아, 깔끔하게. 불빠따 형님, 감사합니다.